안녕하세요, 보물농장입니다. 오늘은 그 저희 그 농장에 나와서 이 왕토란을 수확하기 전에 먼저 어, 토란 잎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토란대를 수확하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이 토란 잎도 사실은 어, 수확을 해서 잘 말려서 덮어서 이 차를 끓이면 어, 굉장히 구수하고 어, 맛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오늘은 어, 일이 바빠서 어, 토란 잎을 어, 따로 수확하지 않고 그냥 거름으로 쓰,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토란잎을 그 국을 끓이면 이 아욱, 아욱국 같이 부드럽고 그 구수한 맛이 납니다. 그래서 올해 그 왕토란을 재배하셨던 분들은 이 토란잎도 버리지 마시고 한번 토란잎 된장국을 한번 끓여 드시면 예, 굉장히 영양가도 많고 어, 맛도 좋은 어, 그런 식재료니까 예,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 왕토란 대는 일반 토란대하고 좀 달라서 굉장히 이 껍질이 부드럽습니다. 그래서 토란대를 만드실 때도 아니면 요리하실 때도 이 토란 껍질을 벗기지 않고 바로 요리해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토란대를 보시면 알지만 이렇게 자색, 보라색이 이렇게 보라색 빛을 띠는데 이 보라색은 안토시아닌 성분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항산화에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변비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 건강에도 좋고 맛있습니다. 굉장히 부드럽습니다, 이 토란대는. 그리고 이 토란대 요리를 에, 꼭 말려서 이렇게 요리해 드셨었는데 이 왕토란대는 그 아린 맛이 일반 토란보다 훨씬 적기 때문에 어, 이 생토란대를 이렇게 쪼개서 어, 살짝 데쳐 가지고 나물로 무쳐 드시면 아, 굉장히 예, 맛있습니다. 아, 참고하셔서 이 토란 잎하고 토란대를 마음껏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어, 지금부터는 이 토란대 작업을 이 낫을 가지고 어, 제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토란대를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 밭에 있는 토란대를 다 제거하는 작업을 마쳤습니다. 자, 토란잎을 제거하고 난 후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토란대를 수확하면 됩니다. 토란대는 뿌리 수확하기 보름 전에 미리 하셔도 좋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어, 뿌리를 수확하면 되고요. 이제 뿌리 수확하는 방법은 어, 전에 영상에 자세하게 올려놨으니까 영상을 참고해서 수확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